안녕하세요, lovend입니다.
lovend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
음흠. 그지?
색다르게 영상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이렇게 많은 뮤지션들과 아이돌들의 무대에서 카리스마 넘치고 멋짐이 뿜뿜하고 이쁨이 뿜뿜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무대에서 보는데,
그지, 그지. 우리가 거진 무대 위에서 이제 퍼포먼스, 그런 무대 영상만 거의 대부분 봤었지.
음, 그치. 그치. 근데 이 무대 이외에 뭐 어떤 예능을 나갔다라든지 아니면 본인들끼리 이야기를 하거나 아이돌 멤버들 하나하나의 또 다른 모습, 색다른 모습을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그지, 그지. 음흠.
흔히 얘기하는 입덕 모먼트라고 하는데, 그치, 입덕 영상.
입덕 영상. 음.
그 입덕 영상을 한번 쓱 보면서
어떻게 이 아이돌, 이 친구에게 빠져드는가, 그걸 우리도 한번 체험해보는 거지.
음, 음흠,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친구는
편집하다 보니 구십 퍼센트 뿜뿜 들어갔네요.
어쩌다 보니 <laughs>
어쩌다 보니
지민.
비티에스의 지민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쩌다 보니 구십 퍼센트의 분량이 다 지민이었어.
자, 구십 퍼센트인 게 어디냐? 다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될까봐 조금 걱정하기는 했었는데 여기서는 백 퍼센트로 지, 지민이에 대한 관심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아, 그죠. 나의 열정을 모든 걸 다 쏟아부을 수 있어. 아, 그 곱지.
아, 한번 본격적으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은 바꿔서 Let's go! <laughs>
팬분들한테 그리고 멤버들한테 그들의 자부심이 저의 자부심이라고 앞으로도 이 일이 계속됐으면 좋겠다는
말 잘한다. 이쁘게 하네.
팬들의 자부심이?
있습니다.
나의 자부심이다.
아, 웃는 거 너무 이쁘지 않아? 어머머머머.
그래서 모찌모찌 하는 건가?
아, 그치, 그치.
방탄소년단의 외모 일 순위 댓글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귀여워.
제가 사실 선수인데 자꾸 이런 요정 같은 모습들을 보여서 미안합니다.
이게 데뷔 초 영상인가?
어, 총, 총인 거 같아.
음,
아, 진짜 귀엽다. 모찌 모찌.
안녕하세요. 또 이번에 제가 또 반바지를 입고 등장했습니다.
어머머머머. 좀 귀하게 생겼어.
오늘이 이제 제 마지막
귀티나네.
어,
날인데 거의 다 이제 끝이 나가고
교복 씨에프 이런 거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게 약간 나에겐 단점이 있네.
음.
이게 언제적인지를 모르겠네.
아,
지금 이게 처음 보는 영상이니까. 약간 난 이때쯤부터 알기 시작했거든.
아까 거랑 진짜 완전 차이. 아까 되게 모찌모찌하고 귀엽고 볼 꼬집어주고 싶었는데
예, 귀여운.
자, 진짜.
지금은 와 완전.
아,
아우.
그래. 그 지민이 별명 중에 모찌 말고도 모찌 섹시 말고도 망개떡이란 별명이
연기가 아닙니다. 전 연기를
아.
있는 걸 알았어.
못해서 이런 게 아니고요. 기본 베이스가 그 얼굴로 다 깔려있는 거예요.
왜 망개떡이지?
딱 보면 보이잖아 얼굴이. 모찌모찌 해가지고 하얗고. 음. 오 뭐야. 와, 와, 말아 망개떡.
리허설 할 때 힘 안 쓰는 법. 손을 안 씁니다.
이렇게 밑에서 보면 진짜 천상 소년 소년 애기 애기.
그지, 귀엽게 노네.
저요? 복근이랄 게 없어요 이제 제가.
복근 까는 거야? <laughs>
맛있다.
<laughs> 뭐 여기서 무슨 복근을 기대하지?
이야. 텅텅텅텅.
아, 비슷한 소리 낼 수 있어.
언제요?
난 더 클 거야.
육개장에 보쌈에 이게 뭐야?
음, 귀여워.
만두.
아, 만두 좋아하는 사람 치고 나쁜 사람을 못 봤어.
어.
내가 만두 좋아하거든.
아직.
엄청 부었어.
<laughs>
아, 그럼 스스로도 착하다고.
아, 그럼 어어어. 어, 어.
뮤비 망했네. 방송만 잘하자. <laughs> 아, 얼굴이 뾰루지도 많이 나고.
어디가?
망했다 진짜. 나, 나 굉장히 진지하다. 건들지 마라. <laughs> 건들지 마라. 화낸다. <laughs>
나.
아, 맞아. 나 이거 봤었어.
음.
그 옷들을 안 치웁니까? 네?
에이, 믿어요? 믿어?
여러분 아닐 것 같죠?
믿어?
지민 씨 옷이 한 뭉탱이 사 있어요.
자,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열심히 옷을 정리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솔직히 자주 정리합니다. 항상 많이 물어보고요.
네, 그래서 네.
그죠? 그런데 왜 자꾸 쌓이는 걸까요? 나는 시, 진짜 맨날 열심히 정리해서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올리면 그냥 탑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요.
귀여워.
왜 그럴까?
음, 그 아육대.
아육대 응, 그건가 보네.
이래봬도 무사히 결승에 올라갔다고요.
엄청 옛날 거 아니야? 음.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제가 느끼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하긴 데뷔가 칠 년 차네.
네. 근데 이게 느낌이 좋았어요. 달려갔어요. 점프했는데 점프도. 보드가 나였어.
아, 나 이 영상도 본 거 같아. 아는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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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알게 모르게 많이 봤네.
아, 야, 알게 모르게 많이 봤네.
그러니까.
아, 귀여워.
왜?
입간판 등신들 갖고 왔네.
야, 이게 바로 사기다.
야, 내 키야. 아니, 내 키야. 여기서 고개를.
그래서 그런 건 아니죠. 그게 거기 집에서 되게 유명하대요. 가죽여행 가는데.
와.
중앙시장에 그거 그거 보러 가가지고 먹어요.
비는 저기 사투리가 살짝 나왔잖아.
야, 그냥 하나 먹어 그냥.
섹시하지.
야, 하, 이미 하나 다 먹은 거 아니야?
이게 밥을 이거 영상 보니까 나온 생각난 건데 하나를 내 거로 온전히 먹는 것보다 다른 사람 거 한 입씩 얻어 먹는 게 더 맛있다.
어, 깜짝이야. 어, 사라져. 어, 사라져. 어, 사라져. 빨리 사라져. 아, 깜짝이야. 안 사라져요. 난 망했다. 전 안 될 것 같았어요, 네.
아, 지민이가 멘트 멘트가 귀엽네.
우리한테 되게 인신공격하는데?
음, 말 말하는 게
어, 말하는 게
네?
귀여워.
옐로우 카드.
귀엽네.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드릴게요. 굉장히 불쾌합니다. 옐로우 카드 드릴게요. 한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디제이 기분을 나쁘게 하면 옐로우 카드 하나 더 나오고 레드 카드. 알았어요.
조심하세요, 진짜. 기분 완전 나빠졌어요.
블랙카드 없어. 기분 나쁘게.
나도 블랙카드.
나도 블랙카드.
또 지민 씨가 또, 또 춤을 또 보여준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 전 못 들어요.
어, 오. 음, 진짜? 지민이 하면 또 요 무대잖아. 무대 퍼포먼스.
잘 추지.
완급조절의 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이거 보면서 옛날 이거 보면서 아, 무대 구성 진짜 잘 짰다.
음, 그치, 그치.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
국악과 이 현대무용의 아우! 신기한 게 딱 보면은 몸에 강약, 중강약이 다 있어.
아, 그러니까
숨기는 게. 아.
어디에선 강하게 해야 되고 어디에선 빠져야 되는데 잘하네.
음.
핑크도 또.
와, 오. Back to love, back to love, back to love, back to love, back to love.
저는 여러분들의 heartbreaker
애기애기하다.
어, 지민.
아, 예.
지민 오빠의 특기인 앞머리 쓸기를 하면서 윙크 한번 보여주세요.
아, 모두가 안 해요 이제. 하나,
둘. 어, 이제 나도 알았네.
아! 그때 이렇게 나한테 시그널을 보낸 거야.
아, 진짜?
아, 이렇게 이렇게 저 웃으면 어, 어, 저, 저 머리를 쓰다듬진 않았지만 저 시그널을 내가 받았어.
아.
비를 가르는.
아니지, 너의 방향에.
아, 그치, 그치. 내가 우연찮게 있었던 거지.
그치, 그치. 진짜 무대 밖에는 귀엽다.
응, 완전 진짜 키가 엄청나네, 확실히. 아, 야, 뭐야.
얼굴로도 춤추는 남자야.
표정, 표정이 얼마나
맞아, 맞아.
아, 내 방 뭔가 더 보여주고 싶어. 근데 보여줘. 음, 나는 어려워. 이거 어떻게 골라? 내 곡인데 어떻게 골라야 할 수 있지? 너무한 거 아니야?
이 핑크 머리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맞아.
알고는 있었지.
노란 머리보다는 핑크 머리가 제일 잘 어울려.
핑크 머리 좋지.
아, 우리 공연도 같이. 꿀고양이 그렇게 하는 거 상상이 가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어떡하지? 야.
해야? 고슴도치 아니야?
네. 초콜릿이 이렇게 있잖아요. 먹을 때 초콜릿이 이렇게 막 있잖아요. 녹았을 때 이렇게 막 문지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뭐 그런 겁니다. 뭐.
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대하지 마세요.
아, 아 복근 얘기. 오, 야, 뭐야, 오, 복근 있네.
이제 생기기 시작한 거지.
팬분들이 노래해 주시는 모습을 보는 게 제가 제일 행복하다고 느끼는 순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진지한 모습이네.
가능하다면 평생 여러분들과 함께 더 많은 추억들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저희 팬분들은
말 잘한다.
아, 진짜 말하는 것도 말도 잘하는데 이 말하는 거에 팬사랑이 너무 느껴진다.
저희끼리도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저희의 다인 것 같아요. 없었으면 저희는 이렇게까지 못 올라왔고 무대도 못했을 것이고 하고 싶은 것도 못했을 것이고 정말 그랬을 것 같아서
진중한 모습이네.
요즘 정말 최고 인기죠.
여러, 여러 가지로 다 너무 그냥 고맙기만 한 그냥 저희, 저희랑 여기까지 함께 올라온 그런 분들인 것 같아요. 어, 역시 이 상은 여러분의 상이죠?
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항상 옆에 있어주시는 우리 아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어, 옆에 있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울어? 안 돼.
나 왜?
아, 저는 왜 이렇게 눈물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울지 마. 울지 마.
저희의 하루하루의 이유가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모든 것이어서 감사드리고
달걀에 너무 갑자기 소름 돋았어. 하루하루의 이유가 되어줘서 고맙다.
여러분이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어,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글, 글 쓰는 연습한다.
다음에 내년에 또 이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모습들이 있었네. 난 그냥 이렇게 귀여운 멘트가 많은 줄은 몰랐어.
엄청 다양하지. 음, 그치. 무대에서는 한없이 섹시하고 남자답고 멋있는 모습인데 무대 내려와서 싹 돌려보면 모찌모찌하지.
그지? 맞아 맞아. 망개떡하지.
만개떡이지. 응, 귀여워.
끼도 많았어.
으, 오, 끼도 많아.
<laughs>
나 아까 이거 춤추는 거 보고 위아래 춤추는 거, 와, 장난 아니야.
이때는 복권이 없었지만 지금은 복권이 있겠지.
있겠지.
소리가 이런 소리가 아니라 이런 소리가 아니라 빡빡빡.
내배는 온에서 마칭하는 거 있잖아. 내배 이렇게 해도 돼. 둥 두둥 둥.
아이씨, 같이 해야지.
둥 두둥 둥 둥.
또 아까 마지막 멘트처럼 아미만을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진짜 장난이 아닌 것 같아.
음, 그치. 어마어마하지. 어마어마한 진짜 소문난 팬사랑이니까.
그지, 그지. 음. 아, 이런 입덕 영상 같은 거 한 번씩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아.
어, 그럼. 이게 보잖아. 한 번씩 보면은 내가 예전에 한 번씩 이렇게 지하철에서 이렇게, 이렇게 본단 말이야.
어. 음.
이런 순간순간 보잖아? 자연스럽게 미소가 돼.
나도 모르게 미소가, 어,
어, 나도 모르게 미소가 번져.
나도 모르게, 정말 나도 모르게.
어, 진짜 나도 모르게 진짜 마음에서 찐으로 우러나는 그 미소가 싹 나온다니까?
그, 음, 맞아, 맞아,
그러면서 이런 걸 보면서 좀 더 다가가게 되고 좀 더 알게 되고 좀 더 뭔가 소통하는 그런 느낌?
맞아. 음,
서로를 알아가는 기분이 더 드니까 더 좋은 것 같아.
그지, 그지, 그지. 맞아.
어때? 십 퍼센트 다 채운 것 같아?
아, 십 퍼센트 안 채울 수가 없지.
요거는 어쩌다 보니가 아니네. 이건 무조건 백 퍼센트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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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거는 마음 놓고 그냥 다 때려박아도 되겠네.
<laughs> 의도를 하고 대놓고.
어, 이거 작정하고 의도해야 돼. 어, 그럼 그럼 그럼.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한 거니까.
맞아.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친구 입덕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